이 인구 변동이 우리 사회의 어떤 이제까지 안정적이었던 구조를 이렇게 바꿔가고 있다면 이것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논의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조영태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가령 저는 세대별 대표성을 좀 확보해 줘야 된다 이런 생각합니다. 20대 국회에 20대, 30대 국회의원이 3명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젊은 세대와 미래 세대의 이익을 대변할 수 있는 정책들을 펼칠 수 있는 여력이 되냐. 그래서 적어도 크리티컬 매스라고 하는 뭔가 임계 수준의 이 정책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실질적 대표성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그게 한 30% 정도가 정책 결정 과정에 좀 참여를 해야 된다라는 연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여성의 대표성을 얘기를 할 때 보면은. 그래서 그런 과정에 젊은 세대들이 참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기득권층, 그러니까 실버 세대를 중심으로 한, 그러니까 뭐 노인의 노인에 의한 노인을 위한 정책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구조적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고요. 저는 그 여러 가지 이제 저출산 문제가 가져오는 문제들이 상당히 많은데, 특히 그 학령 인구 감소라고 하는 것은 이건 뭐 지금 이미 이제 나타난 현상의 문제들이고요. 또 중요한 것이 이제 뭐 병력 자원의 감소 이런 문제들이 지금 큰 문제로 지금 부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력 자원의 감소는 결국 모병제의 변화를 모색하지 않으면 안 되는 뭐 그런 어떤 현실적 긴박함이 있는 것 같고요. 저출산에서 기인하는 문제, 고령화가 가져오는 문제, 뭐 이런 다양한 문제점들이 있지만, 특히나 저는 이 젊은 세대들이 점차 점차 이 숫자적으로 줄어들고 한다면은 결국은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고, 그렇게 되면은 노인 부양비로 직결되는 문제가 아니냐. 그렇게 된다면은 뭐 현재 이제 국민연금이랄지 여러 가지 지표들이 뭐 2050, 60년 되면 국민연금이 이미 고갈된다라는 얘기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이 결국은 우리가 자원이나 환경이나 또는 국가 부채 등등과 관련해서 이 우리 미래 세대, 특히 후속 세대들에 대해서 세대 간 정의를 어떻게 확보해 줄 수 있느냐라고 하는 큰 화두를 지금 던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주 역설적이기는 하지만 베이비 부머 세대가 있을 때, 다시 말해서 인구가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지방에 있는 대학들도 신입생으로 흘러넘칠 때에는 이런 문제가 제대로 인식되지도 않고 문제가 제대로 제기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이제 지방자치제도가 아직 정착하지는 않았지만 젊은 세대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통로가 없는 것이 아니라 지방도 제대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통로가 없거든요. 근데 재미있는 것은 과거에는 지역의 대학들이 나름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서울에 있는 주요 사립대와 지방의 이제 거점 국립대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뭐 경북대는 경북대, 뭐 부산대, 전남대, 전북대, 뭐 충북대 이런 지방 거점 국립대학의 경우에는 지금부터 한 20년, 30년 전만 하더라도 서울에 있는 주요 사립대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경쟁력을 갖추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것이 재미있는 것은 인구가 많을 때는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인구가 줄어듭니다. 인구가 줄어들고 학령 인구가 줄어들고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면 지금 소위 말하는 지역에 있는 거점 국립대가 경쟁력을 상실하고 우수한 인재들이 오히려 서울로 이동을 하는 집중 현상이 촉진이 됩니다. 되게 역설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인구가 줄면 오히려 집중 현상이 심화되는 것 같다는 이제 직관적인 제 인식인데요.
저 인구학자로서 사람들이 저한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심각한 인구 문제가 뭐냐라고 질문을 하시면 저는 뭐라고 대답하냐면은 지금 이진우 교수님 말씀처럼 수도권으로의 인구 집중이 가장 심각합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저출산보다도 고령화보다도 더 심각한 게 저는 이 수도권 인구로의 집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저출산의 원인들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안에는 노동 문제도 있고 젠더 이슈도 있고 보육 이슈도 있고 복지 이슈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구를 이렇게 변동시키게 하는, 촉진시키는, 특히 출산을 결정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인구학에서 멜터스가 이미 연구를 한 거였는데 그거는 경쟁입니다. 경쟁이라는 게 뭐냐면 제한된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에 개체 숫자가 막 늘어나면 생존 본능과 재생산 본능 중에 사실 재생산 본능은 막기가 힘든 거지 재생산을 하라고 하는 거는 그게 더 쉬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게 생명체로서는. 그런데 재생산 본능이 발현이 안 되게 되는 시점이 언제냐면은 생존 본능이 더 강화할 때고요. 그럼 생존 본능이 언제 강해지냐면은 경쟁이 심화됐을 때입니다. 그러면 제한된 공간에 개체수가 막 늘어나면 혼자 쓸 수 있는 자원의 양이 줄어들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개체수는, 아니 개체가 아니라 그러면 경쟁이 심화돼서 생존 본능이 재생산 본능을 이겨버리는 거죠. 그게 지금 우리나라의 모습인데, 저희 연구실에서 대한민국 인구 추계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에는 외국인은 없고 다 내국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게 오른쪽에 있는 게 현재 2020년 현재 우리나라고요. 우리나라가 내국인만 한 5천만 명이에요.
음,
예, 그게 2100년까지 이제 움직일 건데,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수도권이에요. 그래서 서울, 경기, 인천입니다. 우리는 서울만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서울의 인구라는 게 궁극적으로는 수도권 인구를 다 이렇게 주간 인구에 합치고 있기 때문에 수도권 전체를 보는 거고요. 그리고 요 위가 강원도, 여기가 대구광역시, 여기가 경상남도, 그리고 여기가 부산시, 그리고 여기가 제주도, 여기가 전라남도, 그리고 요 가운데 있는 두 개는 경상남도에 있는 군 단위 두 개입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2100년까지 대한민국이랑 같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빨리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수도권으로 집중되는 요 지금 청년들이 매년 정말 이 엄청난 속도로 서울 수도권으로 몰리고 있는데, 이게 계속 지속된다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이게 크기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쉐입만 어떻게 바뀌는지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비슷비슷하게 쉐입이 생겼어요. 그런데 보시죠. 이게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 이제 2030년이 지나고요. 2030년만 넘어가도 지방은 군 단위는 이렇게 바뀌어요. 이건 뭐 다 아실 거고요.
음,
그런데 2000 뭐 주르륵 60년, 70년 뭐 먼 미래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아주 먼 미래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 딸들은 이거 다 볼 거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저희 예상으로는 지금 연구실 예상으로는 대한민국 인구는 한 1700만 명 정도가 남을 거고, 5천만에서 시작해서 수도권에 한 1400만 명이 몰려 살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인구 이동을 보면 지역으로부터 수도권으로의 인구 이동을 보면은 남성보다는 여성이 더 많이 전출률이 더 높고요. 그다음에 전출의 시기를 보면 대학 진학 때보다는 그 대학 졸업 후에 그러니까 직업을 구할 때 그때 구직 시기에 더 많이 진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 지역에 청년도 없지만 청년 여성은 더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정착하고 정주하고 삶을 갖고 나갈 여성들은 정말 거기 지역에 더 없거든요. 그러면은 왜 없느냐? 아까 이현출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일자리도 여성, 그러니까 지역에는 특히 여성들을 위한 일자리들이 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지역에 그나마 괜찮은 일자리로 있는 데들은 제조업인데 사실 제조업이라고 하더라도 여성들이 못 들어갈 이유는 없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지금 한국은 제조업이 남성 중심적으로 지금 그 고용시장과 고용 관행들이 만들어져 있어서 여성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요즘에 근데 사실은 이미 이제 조선소나 뭐 대규모 이제 그걸 만드는 자동차 제조업이나 자동화되고 그다음에 이미 여성들도 그런 교육을 받고 있는 여성들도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취업 시장에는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죠. 지역에 오랫동안 남아있는 차별의 관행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지역, 그러니까 여성들을 위한 일자리들이 막 없다는 것뿐만 아니라 여성들이 즐기고 싶은, 그러니까 여성들이 생각하고 있는, 여성들이 계획하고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받아줄 수 있는 문화적인 분위기가 아닌 거예요. 거기서는 여전히 전통적인 가부장적인 문화들도 너무 많이 남아있고요. 남성들에 대해서 비해서 여성들을 그러니까 주변화하거나 이러는 그런 이제 문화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여성들이 독립하고 자립하고 그래서 정주하고 키울 수 있는, 그러니까 가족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문화적인 환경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가 저는 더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랬을 때 사실은 그러니까 여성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의 기회, 그다음에 여성들, 그러니까 좀 더 평등한 그런 가족 문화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다면 여성들의, 그러니까 지금 있는 그런 아까 선생님이 보여주셨던 그 시뮬레이션의 속도를 좀 늦추거나 아니면 역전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해봅니다.
그 김영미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이제 여성들을 가임기에 여성들이 살기 좋은 지방을 만들어야 지방에서 인구 유치가 유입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그 지방 소멸 도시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척도들을 보여주고 있는 학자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주로 이제 그 기준으로 생각하는 것이 가임기의 여성의 유출이라고 하는 걸 중요한 지표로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들을 우리가 본다면은 어떻게 이 남녀 간에 여성들이 여성 친화적 삶의 환경을 꾸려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그다음에 이제 정치적으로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 여성들의 사회활동이 매우 활발하게 이제 이 전개되면서 결국은 여성들이 이 농어촌에 지금 말씀대로 그 일자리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울로 서울로 가는데 서울에 산 사람들의 그 출산력이 매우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런 그 구조적 한계들과 맞물려서 계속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다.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출산, 그러니까 그 경제활동 인구의 감소하는 데 대응하는 방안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주이민을 더 적극적으로 늘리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최근에는 심지어 로봇을 더 하자, 더 자동화 더 가속화시키고 로봇을 더 많이 받아들이자, 로봇이 일하게 하자.
이런 논의들을 하는데 사실 여기에서도 지금 계속 빠져 있는 것이 우리가 엄청나게 교육을 잘 시켜놓은 여성들의 고용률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 여성들이 어떻게 더 잘 일할 수 있게 만들 것인가라는 논의들은 지금 다 굉장히 빠져 있거나 아니면은 그냥 립 서비스식으로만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민을 늘리고 로봇을 받아들이는데도 엄청나게 많은 그 제도들, 그러니까 제도적 개혁들이 필요하거든요. 그것들은 기꺼이 하겠다고 하면서도 왜 정말 우리가 이렇게 잘 키워놓은 여성들을 정말 잘 활용하고 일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제도적 개혁과 사회구조 변화에는 왜 우리가 조금 관심을 덜 쏟고 있는지, 저는 그게 우리가 좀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옛날에 제가 거기에 갔을 때, 스웨덴에 갔을 때, 스웨덴 그때 2012년이었는데, 스웨덴의 보수당 총리, 보수당이 잡고 있었고요.
네.
보수당 총리가 했던 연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거기 말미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We cannot have the world best educated housewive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세계 최고의 교육 잘 받은 전업주부를 가질 여력이 없으니까 모두 다 나와서 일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그때 통계를 찾아봤어요. 스웨덴에 도대체 전업주부가 얼마나 많기에 2%였습니다. 근데 그 2%도 힘들다, 2%도 나와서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다 같이 일하고 전업주부 혹은 전업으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같이 일하고 모두가 다 돌봄을 나누는 방식으로 사회구조, 복지제도, 사회정책들을 재편을 한다면 우리가 조금 더 다른 미래, 로봇과 함께하는 혹은 이주이민자들과 함께하는 미래들과는 조금 다른 미래들을 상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김영미 교수님의 이제 말씀으로 우리가 이제 사실은 마지막 주제에 이미 들어왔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인구 문제 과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제 미래의 모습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사실은 인구 감소를 노동력의 이제 감소로 볼 수 있는 입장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노동력의 감소를 말하자면 우리나라처럼 성불평등이 심화된 사회에서 제대로 교육받은 여성 인구의 노동력을 제대로 활용하기만 하면 사실은 커다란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닌가라는 것이 아마 김영미 교수님의 입장인 것 같아요. 물론 이럴 경우에도 노동에 따라서 사실 이제 노동의 분야와 노동의 형태에 따라서 부족한 노동력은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죠. 예컨대 뭐 3대 업종이라고 불리는 것은 예컨대 뭐 로봇을 활용한다든가 뭐 이주 노동자들을 활용한다든가 이럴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사회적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이런 분야에서는 우리가 한국 사회의 경우에는 여성들을 활용을 하면 이런 문제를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과연 우리 정부가 그동안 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그리고 그 정책이 어떤 점에서 조금 문제점이 있는 것인지 이런 부분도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